자, 여러분들 오늘 간략하게 플로우, 이더리움 클래식, 그 다음 에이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고요. 어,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를 하고 좀 진행을 해서 한 십 분 정도로 끊어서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상을 이제부터는 좀 꾸준히 올릴 테니까, 꾸준히 올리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네. 여러분들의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세요. 네. 어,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비트코인 주봉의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다, 지금 칠십까지 와 있다라고 했고, 제가 이제 요때 찍었을 거야 아마. 요때였나? 저번 달이었죠. 이 주 전? 네, 찍었던 것 같은데, 사람들이 전부 다 이거를 보고 있다. 육십 주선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갈지언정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을 보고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인간 지표라고 했죠. 그거와 반대로, 어, 그래서 말아 올려서 어느 정도 말아 올려서 다시 사람들이 환호를 할 때 떨어지는 그림을 보고 있다 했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바로 떨어지는 그림이 아니라 어느 정도 말아 올려서 네, 떨어지는 그림을 보고 있다. 그 이후에는 제가 이제 삼월, 사월에는 월봉을 보면서 이렇게 음봉이 박힌다고 했었는데요. 어, 관점은 항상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제가 완벽하게 이거 이렇다라고 얘기해도 제가 영상 찍는 주기가 이제 매일매일 올린다, 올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 알겠죠? 지금 상황으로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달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월봉은 이번 달을 보고 만약에 이것 또한 양봉으로 마감이 된다면은, 요것 또한 양봉으로 마감이 된다면은, 어, 삼월에는 조금, 삼월까지는 그래도 조금 재밌는 장세가 펼쳐지지 않을까 라고 조금 보고 있어요. 어, 주봉 알에스아이가 칠십이다. 분명히 아마 좀 내려오는 무빙을 조금 보일 거예요. 그때 무조건 잡아라 했어요. 마지막 타점이다. 지금 오르고 있죠. 어, 그리고 에이다 잠깐 볼게요. 에이다를 제가 예전에 한 저번 달 십이월 초였나 십일월 말이었나 그때 영상 올렸을 때 여기 이제 대파동 일 파가 나, 다 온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구백 원에서 천 원 사이로, 구백 원에서 천 원 사이로, 어, 오면 대파동 일 파가 만들어지, 만들어질 것 같다라고 했고, 아니나 다를까 구백 거의 한 사십팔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렇게 빠졌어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만 딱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장기적인 차트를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차트는 아마도 이런 식으로 조금 지지부진하게 바로 못 올립니다. 이렇게 바로 못 올려요. 저 때도 말했듯이 여기가 이렇게 바닥, 여기가 만약 바닥이라고 한다면은, 여기가 만약 육백 원대가 바닥이라 한다면은 얘를 차트를 돌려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올려서 다시 떨어지든 간에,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떨어지든 간에 차트를 이렇게 크게 돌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돌리고 나서 아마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이거 대파동에 이게 일 파가 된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파 조정 중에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파 조정이 끝이 나고 올라가게 되면은 비트코인 큰 상승이 일어나게 될 거고, 그때부터 이제 삼 파의 진행이 시작된다라고 했어요. 그 삼 파는 우리가 흔히 에이다는, 에이다나 이더리움 클래식, 그 다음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은, 메이저 코인들은 삼 파가 꽃이라고 했어요. 그죠? 삼 파가 굉장히 길게 간다라고 했어요. 이십일 년 전에서도 그랬죠. 그래서 현재 이 파 조정 중이다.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는 그림은 그리기가 힘들다. 에이다는 그리고 현재 제가 지금 주봉으로만 설명을 하고 있죠. 주봉으로만 설명을 하고 있고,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미 대파동 일 파를 여기 육십 월선까지 올려놨어요. 육십 월선까지 올려놨고 지금 이제 이 월선에서 비비고 있죠. 아, 그러면 이거 의도를 조금 아셔야 된다. 밑꼬리는 달릴지언정 아, 육십 월선 위에서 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셔야 돼요. 알겠죠? 밑꼬리라고 하면은 이제 조금 뭐 오백 원 선이 깨지더라도 다시 말아 올려서 그 달에 이런 식으로 아, 육십 월선을 타고 좀 가는 그림이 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차트들은 보통 한 삼 개월 정도는 조정을 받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알트코인의 지금 위치가 어, 어느 정도 대파동의 일 파가 나온 코인들이 많고, 그 다음에 위치적으로 봤을 때, 어, 대략 상반기 이후부터, 대략 오월, 유월 이후부터는 이제 진짜 삼 파로 가는, 대파동의 삼 파로 이어지는, 어, 그림들을 많이 보고 있다라고 해요. 지금 보고 생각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상반기는 조금, 어, 지루할 수 있는 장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올라가는 코인들, 좀 신규 코인들 이런 것들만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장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 어, 루즈한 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하락도 오겠죠. 하락 오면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마지막 기회라고 했고, 그래서 아마 오월, 유월 이후에는 빠르면은 사월이겠는데 그 이후부터는 이제 메이저 코인들 대파동 삼 파가 나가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아이다 최종 목표 가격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을 본다 했어요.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이 고점 무조건 넘어가는 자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대파동의 일 파가 이 정도 나왔기 때문에 대파동의 삼 파는 저번에 두 달 전 영상에도 아시다시피 대파동의 삼 파의 종착지는 여기 전고점이 될 것이다. 그리고 눌려서 오 파로 가면서 대략 보수적으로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알에스아이가요, 이제 오십입니다. 오십. 과매수도 아니고 과매도 상태도 아니에요. 그래서 쭉 올려서 불장에는 이런 식으로 팔십 스케일 이상까지 올라가는 그림을 약간 보고 있습니다. 팔십 스케일 이상 가면 이제 얘는 뭐 요 위에 놀고 있겠죠. 육천 원, 오천 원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안으로 정말 많이 가면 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플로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게요. 어, 플로우가 어디 있지? 여기 있네. 플로우도 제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작년 이제 칠, 팔월, 팔월부터 했었나? 그때부터 얘기를 했죠. 여기서 전체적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선 웨지, 폴링 웨지를 벗어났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그리고 한 번 더 페이크를 주고 해서 바닥을 다지고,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찐바닥을 만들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단기적인 관점을 봤을 때는요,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하자면요, 지금 단기적인 관점은 의미가 없다고 보거든요. 지금 솔직히 이제 여기 물리신 분들 있죠? 여기 천이백 원 요런데 요런 물리신 분들만 지금 마음이 급할 뿐이지, 제가 이제 작년에 여기서 이제 사람들에게 많이 매수하라 했어요. 여기 육백 원부터 오백 원부터 해서 뭐 칠백 원 사이까지. 요때 매수하신 분들은 뭐 전혀 걱정이 없어요. 지금 장기, 그런 분들은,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끌고 가야 돼요. 여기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장은요, 여기 물리신 분들이 이제 조금, 코인들 다 마찬가지예요. 위에서 물리신 분들이 지금 조금 스트레스 받는 자리이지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자리예요. 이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폴링 웨지 벗어났고, 그리고 요거 cup and handle 얘기해주면서 요것도 다 매집이거든요. 요거 매집이다. 그리고 요거 다 매집했다. 거래량, 역대급 거래량 들어오면서, 그리고 플로우가 최초로 여기 이백일선 돌파했다. 그리고 최초로 이제 정배열을 만들었다. 지금 이제 약간 쉬고 있는 거죠. 왜 쉬고 있냐? 월봉 단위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자 사 개월 동안 이렇게 올려놨어요. 사 개월 동안 바닥 대비해서 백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는데 사 개월 동안 양봉하고 한 개는 음봉이 나온다 했어요. 제가 예전에 한 달 전에 영상인가 적삼병 패턴이라 해가지고 이게 적삼병이 나오면은 무조건 달에 한 개 또는 두 개는 음봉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 국면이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조금 제 관점이 약간 상승 관점은 똑같아요. 상승 관점은 똑같은데 어, 조금 틀린 게 있다면은 지금 현재 저는 이거를 봤었거든요. 여기가 일, 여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천팔백 원까지 가는 그림을 조금 봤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정확하진 않지만은 대파동 일 파가 지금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천삼백 원에서 천사백 원대. 저는 천삼백 원, 천사백 원대를 대파동 이 파로 보고 눌리고 천팔백 원을 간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지금 두 가지 경우거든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딱 말씀드리자면요. 지금 얘가 지금 육십 주선이, 육십 주선을 타고 잘 가고 있죠. 이렇게. 얘도 아마 이렇게 육십 주선을 좀 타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이런 그림은 대체적으로 봤을 때 육십 주선을 돌파한 자리는 보통 대파동 일 파입니다. 일 파. 그러면은 천팔백 원이 아니라 봤을 때 여기가 일 파라고 한다면은, 대파동 일 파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파의 조정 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올라가는 조정이 끝나고 올라가는 파동은 대파동의 삼 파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대파동의 삼 파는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냐? 어, 제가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일 파의 크기가 이만큼이면은 이 일 파의 크기는 좀 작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 삼 파는 이 자리에 두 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삼천육백 원까지 한번 치고 또 여기 올리면은 여기 만 원까지죠. 아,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대파동 삼 파가 올라갈 때 여기 한 삼천 얼마까지 올라갔다가 재차 이게 만 원을 찍는 그림을 일단은 보수적으로 보고 있어요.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 얘가 만약에 삼 파동의 길이가 굉장히 얘도 에이다나 이클이나 이런 것처럼 삼 파동 굉장히 긴 녀석이라 하면은 보통 파동이 긴, 삼 파동의 길이가 길면은 일 파동이 두 개까지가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얘는 삼 파동의 길이가 굉장히 크게 갈 것이다. 그 길이는 대략 마량까지가 삼 파동이지 않을까. 그리고 눌림 후에 여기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가는 그림을 보고 있어요. 너무 허무맹랑한 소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 플로우가요, 사실상 여기서부터 매집했다 보거든요. 여기서 하방 매집, 여기서, 여기서도 하방 매집, 그리고 여기서 확실하게 매집. 그래서 얘는 여기 사실상 삼천칠백 원까지 매집을 했다 보고 있고요. 제대로 된 매집은 이제 여기서 했겠죠. 작년 이제 하반기에. 그리고 여기 위에부터는 매물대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플로우는 매물대가 가장 많은 구간이 여기에요.
칠백 원부터 해가지고 여기 천 원 라인, 여기가 거의 물량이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오백 원부터 해서 여기 천팔백 원 라인까지 물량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되는 물량입니다. 거의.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세력들이 굉장히 물량을 많이 줄 수 있는 패턴이거든요. 이런 패턴들이 이제 에이다, 초창기 에이다 차트와 같은 패-, 맥락이에요. 초창기 에이다, 여기 요런 그림이죠. 요런 그림. 그때 예전에 다 설명을 해줬죠. 에이브랑 에이다 초기 차트와 비슷하다 느낌이 라고 하면서 굉장히 아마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요? 플로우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차트상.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 볼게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제가 이제 주종목인데, 어, 이 글은 제가 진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자세하게 설명은 못 해드리겠어요. 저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이거를 내가 설명을 해주면은 사람들이 많이 탈 수도 있잖아요. 돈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또 주종목이기도 한데, 어, 일단 얘는 육만 원 뚫어야 돼요. 제가 목표가까지는 제가 나중에 이클이 육만 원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 목표가까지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 그어 놓은 육만 원 선 있죠? 여기까지 뚫어야 된다. 제가 여기가 다 단기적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얘 제가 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는 요거거든요. 일, 이, 삼, 나, 아, 다시, 다시. 여기까지가 소파동 일, 그 다음에 이거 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쏜 게 삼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사가 지금 사 조정 중에 있고, 그 다음에 다음에 올라갈 때는 여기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여기가 오 파동일 것이다. 그러니까 대파동 일 파가 오만 원이라고 했어요. 이 관점은 아직도 유지 중이고요. 어, 그리고 딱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녀석은 지금 육만 원 여기를 뚫어야 돼요. 뚫어. 뚫기는 힘들겠지만 지금 당장 이렇게 비비다가 올라갈 건데, 어, 여기를 뚫는 게 중요해요. 아마 이번 상승에서 이거 못 뚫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어, 여기를 뚫는 순간 아마 팔만 팔천 원까지 순식간에 올라갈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팔만 팔천 원에서 좀 눌림을 보고 그 다음에 전고점 가는 그림을 약간 보고 있어요. 지금 이 자리는요, 잘 보세요. 십칠 년도로 치면은요, 이 자리거든요. 여기 이제 descending 우물, 요철 우물 만들어진 구간, 요 자리, 단단한 자리, 이 자리를 저는 이십일 년도에 지금 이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로 보고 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 밑에 우물 라인, 이렇게 빠지는 우물 라인 전체를 매집으로 보겠다라고 했죠, 예전에.